E.M. 바운즈 기도 시리즈 기도의 능력 5 챕터 11 사도들의 기도 생활의 표본. 챕터 12 하나님이 무엇을 취하실까? 오직 죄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갈구하는 전도인 100명만 나에게 달라. 그런 자만이 지옥의 문을 뒤흔들고 지상의 천국을 건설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기도에 대한 응답을 통해서만 일을 하신다. 요한 웨슬리. 사도들은 자기들의 전도에 기도의 가치와 필요성을 알고 있었다. 그들은 성도로서 높은 사명을 알고 더욱 시급한 제1의 필요로서 기도 생활에 전념했다. 기도는 생활 중에 제일 가는 일이요, 기도와 관련되는 제반일에 열중했고 그것으로 바빴으며 그것을 직업으로 삼았고 온전히 기도에 바쳐진 생활로 열과 성의, 인내의 시급함을 느끼며 그 안에서 구하는 생활을 했다. 챕터 12 하나님이 무엇을 취하실까? 혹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교역자들을 불평하다가 마음을 바꾸어 그들의 말과 행동을 삼가하고 나아가서 그 설교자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는 일에 전념한다면, 또 하늘을 향해 겸손하고 열성을 다한 계속적인 간구를 폭포수와 같이 한다면 그들은 실로 성공의 첨단을 걷고 있는 것이다. 조나단 에드워즈. 참 전도인은 영혼의 부양은 물론 가장 격렬한 형태로 기도하는 사람인 동시에 성도들의 기도를 심히 바라고 있다. 그 사람이 신성하면 신성할수록 기도의 가치를 더욱 부여하게 된다. 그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영혼에게 스스로를 나타내신다. 하나님의 계시의 정도는 그 영혼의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며 끈질기게 기도하는 정도에 비례한다. 성령은 기도하지 않는 영혼에게는 결코 깃들지 않는다. 그리스도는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과는 전혀 관계하지 아니하신다. 전도자가 그 일의 본질에 눈이 뜨면 뜰수록 또한 어려움과 책임을 느끼면 느낄수록 더욱 기도의 필요성을 감지하게 된다. 타인을 위해서 중보 기도자가 된다는 것은 고귀한 영혼과 순결하고 고상한 동기와 이기적이 아닌 마음과 열렬한 정신과 신성한 기질을 필요로 하는 것이다. 전도자란 타인을 위해 기도하는 일에 스스로를 다 바치는 자이다. 저들이 구원받기를 원할 뿐만 아니요 구원받은 영혼의 좀 더 강한 믿음을 위해서이다.
바울의 기도는 성도들에게 바울의 설교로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높은 차원의 신앙을 가져다 주었다. 교회는 신성하다. 그 안에 내재하는 보화는 천국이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영향을 받고 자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의 손에 달려있다. 그 교회가 지도자들을 형성해 가느냐, 그들이 교회를 세워가느냐는 그 지도자들의 역량에 달려있다. 그들이 영적일 때 교회는 영적이요, 그들이 세속화되고 그들이 뭉쳐질 때 교회는 뭉쳐지는 것이다. 영적으로 강한 교회의 지도자들, 곧 성도들은 그 지도에 있어 하나님의 은총을 증거한다. 영적 지도자의 시대는 곧 영적으로 강건한 지도자적 능력을 특징 지어주는 요소 중 제일 가는 것이다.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들은 힘 있는 사람들이며 사물을 빚어 만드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받아 간 곳곳마다 승리하는 것이다. 바울은 자기의 온 정력과 온갖 개인적 능력과 재능, 교양, 매력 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명을 다하여 생활하였다. 기도에 바쳐진 일관된 기도 생활의 본보기였다. 성도들로부터 자기의 전도를 위하여 최선의 성공을 비는 기도를 요청하고 자기도 간구한 것이다. 그가 가장 갈망한 것은 기도하는 자의 간구였으며 그는 그것을 요청했고 간절히 사모했고 열렬히 호소하였다. 그는 영적 영역에서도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결합해야만 힘이 생긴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또한 좋은 신앙의 집중과 집합, 간구와 기도의 결합이 커다란 영적 힘을 지녀 마침내 그 능력이 심히 넘치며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함께 집중되는 기도의 결합체, 이는 마치 물방울이 모여서 끝없는 대양을 이루는 것과 같아. 바울은 그의 명철하고 깊은 예지로서 영혼의 강한 힘을 절감하고 자기의 전도직을 성공적으로 또 영원하고 거침없는 대회와 같이 하기 위해서 모든 산재하는 기도의 단위들을 불러 모아 자기의 전도 사업을 위한 기도로 받아 힘있게 되었던 것이다. 로마에 있는 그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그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라고 했다.
에베소인들에게 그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라고 했다. 골로새인들에게 또 강조해서 전하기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것을 위하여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고 했다. 데살로니가인들에게 전하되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강력히 그리고 간곡히 부탁했던 것이다. 바울은 또 고린도 교회에 청하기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고 청했다. 이러한 기도의 작업은 그들이 마땅한 임무로서 생활의 전부를 차지하고 있다. 바울은 기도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데살로니가 교회에 추가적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하여 부탁하되 종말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다름질하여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무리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라고 기도를 청했다. 그는 또 빌립보인에게 그가 당하는 모든 시련과 고통은 오직 자기를 위한 그들의 기도의 능력을 힘입어서만 가치가 있었으며 복음의 전파에 공헌될 수 있는 것이라고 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입고 사도로 직분을 부여받아 사도의 우두머리 된 그도 다른 성도들로부터 기도의 도움 없이는 힘이 없었다. 그는 사방에 편지를 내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촉구했다. 사도들이 간청하고 목적한 바는 교회가 기도하게 하는 것이었다. 가장 신성하고 긴박한 간청이요 가장 열렬한 부탁이며 기도의 절대 필요성과 마땅함을 전하는 말이었다. 이 세상 어느 곳에나 성도들께 전하는 말은 기도의 생활이라. 이것이 사도들이 노력했던 핵심이요 성공의 열쇠였다. 간단하고 조금하고 많은 기도는 깊은 경건에 있어 큰 해독이 된다. 고요하고 철저하고 힘있는 영역은 결코 서둘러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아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기도의 사람들은 아름답고 거룩한 오랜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과 영혼의 씨름을 했다.
모세는 40주야를 금식하며 울부짖음으로써 하나님께 기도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는 모든 어린 양들을 위한 신성한 기도의 표본이요, 그는 모든 일을 다 이루기 전에 수많은 밤을 기도로서 보냈던 것이다. 그의 온 정력을 다한 오랜 참음의 기도는 그의 일을 완성시키고 완벽하게 했으며 그의 인격을 완전한 신격과 영광으로 화하게 한 것이었다. 영적인 수고는 의무적인 것이나 사람들은 지극히 수고하기를 싫어한다. 기도라면, 그것이 참 기도라면 우리가 극히 싫어하는 것, 곧 많은 중요한 시간과 정력을 희생할 것을 요구한다. 성급히 구하는 기도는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한다. 간략한 기도는 확신을 뿌리뽑고 의심스러운 마음을 불어넣어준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적은 시간을 보내는 자는 하나님을 위하는 것을 적게 하는 자이다. 기도를 간략하게 줄이는 것은 신앙적인 성품을 삭감하고 인색하게 하며 게으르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충분한 교제는 오랜 시간을 요한다. 더욱 많은 시간과 좀 더 이른 아침을 기도를 위해서 보낸다는 것은 다시 갱신할 수 있는 신비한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다. 수차에 걸쳐 죄로 더럽혀진 그동안의 부패된 영혼을 다시 신성하고 왕성하게 하는 것이다. 은밀한 곳에서 충분히 보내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생활의 원기와 기름을 풍족히 부여해 준다. 우리의 말과 계획이 다할 때까지 기다리고 최후의 면류관을 얻을 때까지 고요하고 끈기 있게 기다려야 하는 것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제일의 무기는 기도요. 이 기도를 잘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조용함과 시간과 신중함과 정성이 있어야만 한다. 참된 기도는 선을 위한 가장 큰 결과를 맺는 것이다. 오순절의 성령의 강림과 충만함은 기도로 하여금 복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위치에 있다. 하나님은 특출한 사람을 원한다. 자기 자신과 세상 것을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은 성도를 원한다. 이제는 더 이상 자아가 없고 재기의 희망도 갈망도 없는 상태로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진 성도를 원한다. 우리 모두 열심히 기도하기를 힘쓰자. 우리 기도에 대한 약속 이상으로 그것이 실현되도록 하자. 기도 시리즈 1권을 마치고 2권 실제적인 기도를 이어서 하겠습니다.